뭐야, 버섯. 여기 집 지어야 돼, 우리.
어디다?
여기 뭐, 어, 이쪽 세계. 야, 나무에서 살아야겠다. <laughs> 나무집. 좋은데? 대충 막아주고. 여기 우리 집이 바로 옆에.
어, 봐봐, 봐봐. 어딨어? <laughs> 이거야, 설마?
나, 어, 나무, 통나무 있길래 만들었어, 방금. 아니, 왜 때려.
진짜 우리
괜찮은데? 아, 맞아, 우리 농사해야 돼, 농사.
망했. 농사? 이거 농사할 게 있어?
약간 여기서 나오는 사탕수수 비슷한 거 있잖아.
그거 먹을 수 있어?
구워서 먹을 수 있고 이걸로 만들 수 있는 게 많아.
어, 그래? 너가 해.
내가 좀 알아보고 왔어.
와, <laughs> 공부.
인정. 이거 너무 공부 안 하니까 아무것도 모르겠더라. 일단 항아리 캐보자. 이거 항아리 캐면 랜덤으로 아이템 준대. 약간 뽑기야, 뽑기.
와, 가차.
인정.
Say they 그, 이렇게 뭐 나왔어.
뭐야, 새로운 아이템 나왔는데? 뭔지 모르겠어.
와, 내가 봤을 때 김치찌개.
<laughs> 뭐 얻은 거지 이게? Weeping Blue Petal? 어디다 써 이거? 샐러드 만들어야 됐어. 와우.
<laughs> 진짜 구려.
하하. 오, 잠깐만, 잠깐만. 와, 야, 안 돼.
왜 이래, 왜 이래.
와, 이건 아니지.
왜, 왜, 왜.
그 계단식으로 파면서 올라갔는데 위에서 똥물 내려왔어.
똥물?
그거 부식 빨리 되는 물 있잖아.
아,
어, 다, 다 달았네 갑자기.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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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지 마세요, 오지 마, 오지 마, 오지 마, 오지 마. 오, 오지 마, 오지 마, 오지 마. 와, 오, 야, 도망가. 오, 나, 나, 나.
왜 이래, 왜 이래.
아이씨, 올라가고 싶어.
몰라.
아, 왜 이렇게 방해? 올라가자, 좀. 이제 좀 안전하네. 아, 또 물 떨어져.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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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야, 그 지도 어떻게 할래?
니도 뭐,
만들기 빡센데.
어떻게 만, 우리 못 만들어, 지금?
또 지하 내려가야 돼. 뭐 캐야 돼, 지하에서.
어, 아, 진짜.
방패 만들 수 있네. 파란 광물로 만들면 뭐 스킬도 있던데, 방패.
어, 그래?
이거 봐.
우와, 뭐야. 왜 이렇게 멋있어.
이거지. 이러고 있다가 shift 떼면 돌진.
오, 오, 야, 왜, 야, 왜 이렇게 세, 왜 이렇게 세?
어!
야, 세 칸 다른데? 나 철갑 세트인데, 이거?
라인하르트.
그러니까 왜 이렇게 센데? 와, 이거 사기템인데? 이걸로 벌레 찌, 벌레 찢어야겠다.
아, 근데 속도가 주체가 안 되는데? 잠깐만, 파기 전에 한 번만 봐야겠다.
아, 이거 다 똥물이네.
잠깐만.
어?
강제를 안 해도 되나?
아, <laughs>
하하하. 어, 강제를 안 해도 되나 본데?
아니, 뭐, 뭐 어떻게 해야 돼? 가만히 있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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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왜, 왜,
올라가, 올라가, 올라가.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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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 가야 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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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알았어, 알았어.
오케이, 아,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쓰게매. 나 여기 재미없어.
어? 아니야. 구해야 되는 건 똑같아.
아!
구하는 방, 장소가 다른 거야.
어, 나 여기 재미없어. 너무 진지하게 말하는 거야, 지금. 노잼이야, 여기.
야, 어, 야, 우리 뭐 잼 찾아야 되잖아. 잼 찾아야 되는데 강가에 있대. 강가 물 안에.
어, 여기 이래.
야, 올라가자 그냥.
어, 빨리 파.
아, 깨졌어.
<laughs>
하나 더 있지.
킹.
준비성. 아! 아!
야! 야! 야!
아!
야! 야!
아!
뭐야?
이게 뭐야? 빨리 물 막아, 물 막아, 빨리 물 막아, 물 막아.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야, 좆될 뻔했어. 나 피 세 칸 남았어. 수액 때문에. 나 수액 줘.
아, 이거 죽진 않아 그래도.
수액 줘. <laughs> 응애.
나 근데 나 아무것도 안 입고 있는데? 까빠 같은 거? 잤냐 이거?
우리 집에 집에 아이템 있다니까.
상자에, 상자 있겠지.
아?
우리 집에 아이템 있어.
있다고? 이거 이거 말하는 게 아닌가?
그 작은 집 말고 큰 집.
아, 작은 집 말고 또 다른 집이 있어?
<laughs> 야, 내 집 털었는데. <laughs> 아니,
하하하하.
아니 어, 어쩐지 뭐 아무것도 없더라.
뭐해? 와, 우리 집이야?
아니 아무것도
하하하.
<laughs> 아니, 맞아.
없던데 뭐?
아무것도 없네.
약간 우리가 구해야 되는 게 뭔데?
잼.
이거 말하는 거 같아.
오, 약간 뭐 보석 박혀 있는 느낌?
어, 맞아.
오, 벌써 찾았어? 귀하다는데?
어? 야, 그거 나도, 그거 나도 하나 있어.
하나밖에 없는데?
그거 나도 하나 꼈어.
어, 진짜?
어.
뭐야?
와!
우와, 아, 이거 아니야, 이거 아니야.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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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하하.
아, 깜짝아, 깜짝아.
하하하. 아, 깜짝이야.
뭐야, 뭔 소리야?
그리고 유황을 넣으면? 된다, 된다. 된다, 된다.
뭔가 돼?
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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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기비 된다.
<laughs>
어떡하냐고.
니, 아프지, 아니, 아프지 말던가.
그럼 뭐 한식 뭐 알아서 하든가 그거는.
아니, 아프지 말던가.
그거 아프지 말든가. 우리가 너 아프게 했어?
와, 아프지 말던가 이러네.
인정. 니가 아파가지고 갔다 온 거야.
우리가 네 아프게 했냐고.
인정.
어, 아프지 말던가가 나오네.
아, 이거 잼을 업그레이드 하는 거야?
예.
어떤가?
어, 잼. 아, 잼마다 보수가 다 다르는구나.
와. 딸기잼, 포도잼, 땅콩잼.
와.
와, 노잼.
그냥 나가 너. 안 되겠다 진짜.
진짜 노잼.
그려. 니, 와, 큰 충분이다.
와, 진짜 패션 개구려.
거의, 와.
<laughs>
<laughs>
야, 이거 그거 아니냐? 그 배그에 나오는 그 있잖아. 그 풀로 덮어져 있는 거.
그, 그 밀, 밀리터리인가?
길리 슈트.
아, 길리 슈트.
길리 슈트인데 이제 풀 다 빠진 거지. 와, 망했어.
아, 얘네 옷 존나 구려. <laughs>
<laughs> 야, 눈.
와, 우리 어, 자꾸 오른쪽 클릭하면 모양이 바뀌는.
아니,
그러니까 뭐야 바뀌네?
어, 그렇네.
근데 모양이 바뀐다고 뭐가 달라지는 것 같진 않아.
몰라, 그냥 올라가.
그냥 올라가 봐.
뭐, 뭐, 이거, 뭐 부수니까 아이템 주는데?
심지어 이거 중간에 빠지는 것도 있네. 오, 빠졌어.
와, 더 나네.
어, 만약 우리가 여기 네 명 다 위에 올라가 있으면? 어?
와, 그러면 한 명은 어떻게 깨?
설마?
와, 이거 거울이다.
이거 네 명 올라가 있으면?
안 된다니까. 뭐, 우리 재물이야?
<laughs>
나 모자 깨졌는데?
이게 밑에 있는 거 왜 있는 거야?
어, 뭐야, 뭐야.
도대체.
뭐 나왔다.
어, 멈췄다.
오, 도마뱀이야?
샤먼? 샤먼?
뭐야, 줄서야?
그러니까.
생긴 건 전사처럼 생겼는데? 끝이야?
아, 이거 이제 이제 밑에서 하는 거 보다. 이제 밑에서 하는 거 같은데? 레이저?
와, 이제 불빛 연결하나 보다.
그러니까 이제 불빛 연결하는 거 아니야?
맞춰야 되나 보다.
오, 여기 아래로 못 가고 위로밖에 못 가는데, 여기?
어,
불빛이.
좀 왔다 갔다 해야 되는 것 같아.
그니까.
어 그런 거 같아. 아예, 아예 여기까지 있어서. 어, 여기 여기 마지막 이거 같다. 어, 렉 걸렸어.
아, 어?
오.
어, 열렸다.
오, 뭐가 됐어.
뭐야? 내려가는 거야?
뭐야.
보상 주는 거야?
몰라.
오.
야, 여, 여기가 찐인 거 같은데.
소리 바뀌었다.
와, 지네 나와. 으악.
예, 예, 예. 어. 자, 지금 친구들 없이 혼자 켰는데, 아니, 던전이 생각보다 어려워가지고, 던전이 어렵다기보다는 그거죠. 렉이 너무 심해서 제대로 할 수가 없어. 그래서 계속 죽어가지고 빠르게 도망쳐 왔는데 아이템도 안 찾고. 아무튼 혼자 들어온 이유는 친구들이 재미없다 해서, 그 목표가 보스를 잡는 거긴 한데 그래도 모드를 좀 뭔가 모드의 기능들을 좀 즐기고 끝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광물 캐러 바로 내려갈 거예요. 아, 방패를 왜 올려? 만들어주고, 이거를 이제 하려면 여기 생명의 파편인가? 뭐 광물이 하나 필요한데 그게 엄청, 그거 구하는 게 빡세가지고. 이거 마시멜로는 어디서, 어디서 오는 거지? 생명수정 구하러 출발.
어? 와, 찾았다. 뭐야? 왜 많아? 어, 약간 빛이 나네 이게. 하나만 구해서 갈라 했는데 세 개나 있네. 좋았다. 와, 몇 개 캐니까 뭔가 이제 쉽게 캘 수 있는 기분이 드는데? 하지만 이제 안 캘 거죠? 뭔가 욕심이 생긴다. 와, 불 때문에 그런가? 갑자기 흩어지자마자 다 죽네. 또 온다, 또 온다. 아니, 벌레 이때까지 몇 마리 잡았는지 모르겠네. 템이라도 좀 좋은 거 주지. 템도 안 주면서 많이 나오기만 하고. 애니메이터에 생명의 수정 하나 넣고, 이쪽은 이거. 여기 뭘 올리냐? 약간 물음표 돼 있는 게 있는데, 어, 몇 개 구했었는데 저번에 죽어가지고 다 잃어버렸어요. 생각해보니까 지도도 잃어버렸네. 지도 만들어야 돼. 화로 놓고 비트윈스톤 누르면 듀얼 화로. 그냥 두 개. 자, 그럼 조그마한 던전 몇 개만 털어볼게요. 자, 그리고 잠자리. 잠자리 잡으면 날개 주는데 날개로 그 두꺼비 길들여서 타고 다닐 수 있대요. 음, 보트 만들어서 가자. 오, 깜짝이야, 어, 깜짝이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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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씨. 아이, 야, 잠시만. 어, 몇 대 때리니까 풀리네. 죽어. 아이, 아, 내릴래. 보트는 안 타는 걸로. 어, 저 앞에 유적 있다. 약간 유적의 잔해 같은 느낌? 아야. 오! 오, 뭐야. 오! 와, <laughs> 레전드다. 넉백 안 받아? 와, 땅 기어 올라오는 거 레전드네. 오! 왜 이래? 왜 이렇게 무서워?
죽어. 오, 잠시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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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만. 어! 와, 왜 이렇게 세? 야, 뭐야. 와, 뭐야. 갑옷 풀세트인데 이렇게 방금 다섯 칸 달지 않았나? 와, 저거 진짜 조심해야겠다. 음, 자, 훅 가겠다, 저거. 한 세대 맞으면 죽겠는데. 마지막에 한 대 맞았으면 죽었겠다. 시머스톤? 뭐야, 이 심장은. 뭐야, 탑이 있다. 저건가? 탑이? 맞는 듯? 오! 잠시만, 이거 보스야? 잠시만, 잠시만. 어, 뭐야, 뭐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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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 잡, 잡혔는데? 잠깐만. 와, 아씨. 아니, 저거 잡몹인 줄 알았는데 보스였어? 가자, 가자. 자, 딱 보아, 보면 이쪽으로 쭉 가면 돼. 자, 여기 제가 쌓았던 흔적이 있죠? 아, 찾았다, 찾았다. 어, 아이템이 저 나무 위에도 좀 있을 텐데 올라가. 아이, 뭐, 뭔 뭐야? 나 바쁜데 지금. 뭐야? 뭐야 저거? 와, 소름 돋았어. 뭐야? 일단 아이템 차, 와, 뭐야? 와, 무슨 그거가 원피스가, 원피스 입었. 자, 일단 아이템 있죠. 와, 소름 돋았네 진짜. 와, 뭐야? 어, 안개 거쳤다. 약간 안개 끼 꼈을 때만 나오는 그런 애인 것 같은데 무슨, 아니 그냥 나온 것도 아니고 막 춤추던데 막 춤추니까 더 무서워. 아이템을 다 먹은 것 같은데요? 이 정도면? 집 가자. 무섭다. 오늘은 여기까지. 뭐 한 개 없네. 아니, 한 개 많긴 한데. 아이, 무서워. 어, waypoint다. 이거 한번 해볼까요? 이게, 이게 맞나? 오, 됐어. 한번 써볼까요? 여기서 쓰면?
뭐야, 경험치 빨린다. 오, 근데 경험치가 좀 몇 레벨 나갔지? 한 삼 레벨 나갔나? 나쁘지 않은데? 어? 어, 저기 있다. 저거 어떻게 해야지? 일단 노래 좀 들어, <laughs> 들어볼까? 죽여볼까요? 오! 와, 뭐야. 저거 화살로 때려야 되나? 활 쏴야 되나? 제 빠른데? 어, 저기 두꺼비 있다. 길들여볼까? 오, 됐어. 오! 오, 좋아. 원래 걸어다니거나 뛰어다니면 막 풀에 걸리고 진흙에 느려지고 그러는데 이거 타니까 빠르네. 이제 아이템 다 넣고 오늘 여기까지 합시다. 나머지는 친구랑 같이 던전 돌면 될 것 같아요.